똑똑이들 안녕하세요. 유퍼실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임신 중 피부관리 어떻게 할지 저만의 꿀팁을 나눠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제가 피부가 뭐 상위 top tier와 이 정도는 아니지만 20대 내내 그리고 30대 초반까지 여드름을 매일매일 달고 살던 사람이 임신을 해서조차도 여드름이 거의 나지 않고 트러블 없이 기미를 완화하면서 임신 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저만의 팁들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저는 임신 19주차고요. 남아를 임신 중이어가지고 보통은 상식적으로 남아인 경우에 좀 더 여드름이 온다고 알려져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여드름이 거의 올라오지 않고 간혹 한두 개씩 올라오는 경우가 있더라도 금세 사그러들고 있거든요. 그 비결을 여러분께 말씀드리자면 세 가지가 있지만 첫 번째는 약간 돈이 드는 관리법이에요. 제가 정말 우연히 알게 된 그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스킨수티컬즈의 항산화 C 앰플 있죠? 요거를 정말 이번 연도 초부터 제가 결혼식 준비하면서부터 지속적으로 쉬지 않고 요걸로 관리를 계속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얘를 뭐 3방울에서 5방울 정도 도포하라 라고 하는데 저는 아침마다 항산화 관리를 얘를 첫 단계로 해서 매일매일 하고 있고 또 좀 많이 뿌리고 있어요. 3개에서 5방울을 뿌리는 게 아니라 그냥 좀 많이 뿌려가지고 기기를 활용해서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임산부는 보통 기기를 쓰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제가 프라엘의 그 intensive multi care 있죠? 그걸 가지고 있지만 그거는 쓰지 않고 있고요. 걔는 고주파가 흐르기 때문에 이 기기는 매일매일 아침 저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절대 광고 아니에요. 쿼드쎄라 유명하죠? 근데 저는 이거를 언제 샀냐면 본식 준비 전이니까 작년 2023년 말 정도에 사가지고 단 한 번도 쉬지 않고 아침 저녁으로 여행을 가서도 신혼여행 가서도 쓰고 뭐 어딜 가서나 얘를 반드시 들고 다니면서 썼거든요. 그래서 효과를 많이 봤습니다. 손으로 흡수시키지 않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스킨수티컬즈의 항산화 C 페룰릭도 얘 기계를 통해서 흡수를 시킵니다. 그러면 이 기기는 왜 임산부가 써도 되냐면 얘는 우리가 ultrasound라고 하죠. 초음파를 이용한 거예요. 그래서 총 4가지 모드, 1, 2, 3, 4 4가지 모드로 주파수를 달리하면서 우리 피부의 표피에서 진피에 이르기까지 관리를 해주는 기기입니다. 그래서 얘는 임산부들이 병원에 가서도 초음파 진료를 보잖아요. 그래서 얘는 안전하게 쓸 수 있어서 매일매일 기기로 관리를 하고 있고요. 또 제가 스킨수티컬스에서 효과를 또 본 세럼이 여드름이 아까 한두 개 정도 올라온 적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때는 물론 여드름을 안전하게 압출도 하긴 하지만 이 피토코렉티브 세럼으로, 그린 수딩 세럼으로 많이 진정을 시켜줬어요. 제가 너무 많이 써가지고 지금 바닥에 색깔이 안 보이죠? 이게 원래 초록색 빛깔을 이렇게 띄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세럼을 이용해서 많이 진정 효과를 누렸고요. 지금 말씀드린 첫 번째 이 방법은 사실 돈이 많이 드는 관리예요. 왜 그러냐면 이 강력 항산화 ce페룰릭은 악마적인 가격으로 유명하잖아요. 정가는 25만원이고 할인을 많이 받아도 20만원 정도에 살 수 있는 템이기 때문에 돈이 정말 많이 들지만 효과만큼은 제가 여태 살면서 써봤던 모든 화장품 통틀어서 얘가 단연코 1위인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평생 동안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거를 대체하고자 저렴이 템을 여러 가지 많이 써봤어요. 뭐 혁신 개념도 써보고 그 유명한 뭐 antioxidant 세럼 있죠? CEQ 세럼 해가지고 올리브영에서 파는 닥터 디퍼런트의 그런 세럼도 써보고 다양하게 다른 비타민C 함량이 높은 뭐 20%다 이렇게 광고하는 세럼들도 다 써봤지만 정말 얘만큼 효과를 바로 느낀 적은 없었고, 그래서 이건 완전 강력 추천이고요. 기기도 정말 아침 저녁으로 저는 기본 20분 정도씩은 쓰거든요. 그래서 단계를 달리 하면서 흡수율을 높이는 방식으로 쓰니까 피부가 정말 진정이 잘 되고 미백도 유지가 되고 또 항산화 효과가 높아서 제가 이 햇볕에 되게 많이 타는 스타일인데도 불구하고 자외선도 잘 차단을 시켜주시면 이 비타민C의 효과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시다시피 비타민C는 햇볕에 취약한 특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발라야겠죠? 저는 임신하기 전에는 무기자차, 유기자차, 뭐 혼합자차 다양하게 썼었는데 임신하고 나서는 트러블이나 또 피부 열감을 좀 줄이기 위해서 무기자차 위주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요 듀이트리 요 제품으로 무기자차를 쓰고 있고요. 얘를 쓰는 이유는 아무래도 톤업 효과가 좋고 또 제가 몸에 열이 많아가지고 그렇게 유기자차를 쓰면은 트러블이 조금 많이 올라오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무기자차로 바로 효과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효과를 많이 본 방법은 집에서 더마 MTS 롤러를 굴려주는 거예요. 여러분 잘 피부과 다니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왜 우리가 리쥬란 힐러도 주사로 맞고 엑소좀도 이 롤러로 맞기도 하고 뭐 기기를 이용하기도 하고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피부과를 갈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이 롤러를 적극적으로 이용합니다. 쿠팡에서 2, 3,000원대? 5,000원대? 막 이 정도로 살 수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지금도 팔고 있어요. 그래서 바늘의 사이즈에 따라서 몇 미리로 깊냐에 따라서 여러분이 선택하실 수 있는데, 초보이신 분들은 좀 바늘 길이가 깊지 않은 거 뭐 0.25 이런 수준으로 고르시고, 나는 좀 고통을 감당할 수 있다 그러면 0.5, 0.75, 1까지 높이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근데 확실히 제가 해보니까 바늘이 길이가 짧으면 좀 효과가 덜한 것 같고, 좀 더 긴 바늘로 아주 세게 문지르고 오랫동안 문질러서 정말 피가 나올 정도로 하시면 다음날 효과가 드라마틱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재생을 위해서, 피부 재생을 위해서 일부러 상처내는 방식인 요 롤러를 자주 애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롤러가 아무리 반영구적이라 하지만 저는 제 피부에 닿는 거고, 우리가 임신 중에는 염증이나 아니면 상처가 났을 때 그런 대처 방법이 별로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저는 쿠팡에서 요 알코올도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 알코올로 진짜 깨끗하게 소독을 해주고 잘 말린 다음에 사용을 하고, 또 이렇게 보관을 할 때에도 얘를 알코올로 깨끗이 소독을 한 뒤에 보관하는 방식을 쓰고 있습니다. 또 처음에는 제가 이 롤러를 굴릴 때 그 연어 추출물 있죠? PDRN 그 제품으로 이용을 했었는데 이게 리쥬란 힐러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 주성분이. 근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더라고요. 제가 이거 좀 여러 번 해보다 보니까 그냥 여러분이 좋아하는 앰플이 있으시면 그 앰플을 쓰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집에 뭐 갈색병이 있기 때문에 갈색병으로 도포를 왕창 하고 얘로 뭐 가로, 세로, 대각선 해가면서 되게 많이 굴려줘서 이 앰플을 흡수시켜 준다든가, 또 뭐 약콩 판테놀 앰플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거거든요. 얘를 써서 탄력을 좀 많이 보충을 해준다든가 하는 식으로 하면, 우리가 레티놀 제품을 쓸 수가 없잖아요, 임산부가. 그런 힘듦을 좀 상쇄시켜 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조심하실 점은 아무래도 이제 상처를 낸 거잖아요. 그럼 상처를 냈기 때문에 재생을 잘 시켜줘야 돼요. 재생을 시켜주기 위해서 저는 어린아이도 쓸 수 있는 비판텐 크림을 약국에서 대용량으로 사서 걔를 아주 두껍게 도포를 합니다. 물론 이 도포를 하기 전에 제가 롤러를 굴려준 다음에 바로 하는 거는 이렇게 마스크팩 같은 거 있죠? 수분 마스크팩을 붙여주고 아까 보여드린 쿼드쎄라로 또 관리를 해줍니다. 10분, 20분 관리를 엄청나게 해줘요. 그리고 나서 저는 마지막에 도포로 비판텐을 해주고 그리고 숙면을 취해요.
단 조심하실 점이 있어요. 이 두 번째 말씀드린 이 롤러 굴리는 방식은 피부에 자극을 너무 세게 주는 거기 때문에 얘랑 이 비타민C 관리가 좀 안 맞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어저께 롤러를 굴렸다 그러면 오늘은 비타민C를 좀 쉬어가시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너무 따갑기 때문에 구멍이 다 열린 상태에서 피부에 상처를 엄청나게 낸 상태에서 비타민C 관리를 하게 되면 너무 자극적일 수 있어서 저는 롤러 굴렸다 그러면 한 2일 정도, 3일 정도는 쉰 다음에 비타민C 관리를 하거든요. 그리고 이 세 번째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방법은 바로 식단과 운동입니다. 왜 갑자기 피부에서 식단과 운동이 나오느냐? 물론 숙면이 1순위이긴 하지만 그 숙면은 오늘 얘기에선 하지 않기로 하고, 만약에 먹는 것이 너무 기름지고 맵고 짜고 자극적이고 야식을 즐기신다 하면은 우리 몸에 염증이 쌓여서 피부가 결코 좋아질 수가 없어요. 왜냐면 내 피부를 개선하는데 쓰여야 할 우리 장기의 활동들이 전부 다 음식물 소화시키고 내 몸에 노폐물 만들어내는데 다 힘을 써야 되기 때문에 피부가 좋아질 수가 없고요. 그리고 운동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운동은 어떤 운동이냐? 그냥 걷기 정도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최대 심박수의 약 40에서 60% 정도의 심박수를 드러낼 수 있는, 땀이 날 수 있는 고강도 운동을 한 40분 이상씩을 일주일에 최소한 세네 번 정도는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매일 하고 있는데요. 최대 심박수는 어떻게 구하죠? 220에서 본인의 나이를 빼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220에서 37을 빼게 되면 한 183 정도 나오죠? 그러면 183에 40에서 60% 정도니까 한 100 몇에서 140 후반대, 뭐 150 초반대 이런 식의 심박수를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운동을 하는 것이 좋겠죠. 그러면 땀이 많이 나고 옆 사람과 대화가 조금 버거울 정도의 그런 운동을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조깅이나 달리기, 천국의 계단, 스텝밀 타기, 아니면 뭐 수영도 좋고요. 등산하는 것도 심박수가 빠르게 올라갑니다. 특히나 이 더운 여름에는 더욱더 빨리 올라가게 되겠죠. 이런 운동을 하셔야 피부가 노폐물이 빨리빨리 배출이 되고 여러분이 임신 중에도 아름다운 피부를 유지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저의 이 영상을 통해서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예쁜 하루 되세요.